안녕하세요. 사로요의 김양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내금을 했는데요. 음, 벌들이 그냥 먹고 살만할 정도의 꿀만 들어 있습니다. 내일하고 모레 비가 안 와야 되는데 비가 온다고 그래서 일단 두 번째 줄은 내금을 했고요. 세 번째 줄은 내금을 못했고, 네, 지금 벌 상태가 두 번째 줄이 안 좋습니다. 장수 농약사과 세빈으로 한번 당하면요, 이 결과가 좀 꾸준히 갑니다. 일 년 가는 건 그냥 당연한 거고, 일 년이 지났다 해도 벌을 지원해 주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뭐 어쩔 수가 없고요. 이 상태로, 이 상태로 이제 못 살아남으면 끝나는 거고. 첫 번째 줄은 장수 농약사가 이천십구 년도에 다 죽여버렸죠. 그게 올해까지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줄은 상태가 안 좋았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거고요. 세 번째 줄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이건 내일 비가 안 오면 내일 열어봐야 됩니다. 뭐 꿀은 전혀 전혀 딸 수가 없고 따보지도 못했고요. 올해 정리 채밀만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줄 전부 다 장수 농약사과가 이천십구 년 사월 말에 다 죽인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또 죽었죠. 두 번째, 세 번째 살아남았는데요. 또 죽었습니다. 아, 뭐 두 번째 줄 오늘 내금 해봐야 별 볼 일 없고요. 아, 그리고 없어진 통이 이제 이렇게 다시 생겨버렸습니다. 뭐 이거는 뭐 방법이 없으니까요. 뭐 벌은 거의 없다시피 하고요. 아, 그래서 우리 강원도 정선에서 보내온 이제 처녀왕, 처녀왕이죠. 처녀왕. 처녀왕이 아, 교미가 돼서, 교미가 돼서 지금 신왕이 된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없어진 처녀왕도 있습니다. 요 끄트리는 처녀왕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어, 꿀 양은 소비 한 판도 안 됩니다. 소비 한 판도 안 되고 벌 양 자체가 약하기, 약하다 보니까 뭐 지네들이 반드시 먹고 살 수 있을 정도, 그 정도 양밖에 안 되는 거죠. 아, 어, 요거는 지금 벌을 여기에 있는 걸 여왕이 없어져서 털어버렸더니 좀 물려가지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요. 요 두 개도 털었습니다. 털어서 없어졌고요.
아, 저 세 번째 줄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의 꿀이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 세 번째 줄에서 만약에 꿀이 없다면 올해 주문한 꿀은 전부 다 취수를 해야 될 판입니다. 별로, 별로 그다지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아, 이제 곧, 곧 장마가 온다고 하는데요. 밤꽃은, 밤꽃은 폈습니다. 밤꽃은 펴서 이렇게 보시면 밤꽃 향이 나고 있습니다. 밤꽃 향이 나고 있는데 아직 밤꿀이 두 번째 줄을 내금해 보니까요, 아직, 아직 밤꿀이 유입되지는 않았고요. 기존에 조금씩 있는 꿀들 때문에 밤꿀을 가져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곧 장마, 장마가 지금 들어섰다고 하는데요. 아, 좀 걱정이긴 합니다. 일단 내려앉혀지, 앉히지도 못하고 그냥 소비만, 소비만 쫙 빼냈습니다. 소비, 이제 부저라고 하죠, 부저. 부저가 발생한 소비들만 쫙 빼내서요. 음, 다섯, 여섯, 일곱, 총 일곱 개의 계상의 소비, 일곱 개 양의 분량의 계상의 소비를 다 빼냈다는 거죠. 그게 거의, 거의 다 빼냈습니다. 위에 거의 다 빼내고 이제 벌 양만큼만, 양만큼만 조절해 놓은 상태고요. 네, 계상을 내리려다가 그냥 벌 양만큼만 놔두고 그냥 그대로 나, 소비만 빼냈습니다. 어, 별로 상태는 안 좋습니다. 뭐 지금 현재는 뭐 망출대라고 그러죠. 망출대. 시계꽃하고 망출대가 피었고요. 아, 이놈의 장수농약사가 진짜 징그럽습니다. 징그러. 근데 사람들이 세빈이 무섭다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뭐 본인들이 안 당하니까, 안 당하니까 그냥 모른 채 하고, 또 이동양봉은 고정양봉의 터에, 텃밭에 가서 고정양봉을 박살을 내버리고, 그래서 제가 아, 일, 이, 삼, 사, 오 번이라고 적어놨을 거예요. 고정양봉과 이동, 이동양봉이라고 해서. 그래서 세빈을, 세빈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말은 말벌 잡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이동, 이동, 이동양봉이 와서 행패 부리고 아나무인 하는 것들 잡아버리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서 잡아버리면 딱 한 번만 당하면 안 옵니다.
그렇게 해서 어, 내 봉장에 벌을 보호하라는 거고요. 뭐 전화번호 안 놓고 가고 사람도 없는데 뭐 방법 있는가요? 그럼 뭐 벌 다 빨려버리고 나중에 이제 늦게 사와갖고 이제 싸워봐야 내 벌은 다 조장병 나버리고. 그러니까 전화번호 이동양봉이 내 봉장 근처에다 갖다 놓고 전화번호 없고 사람이 없다 그러면 생각하지 마세요. 찾으려고도 하지 마시고 그냥 그냥 바로 세빈 투척 해버리세요. 그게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지 않고 어떻게 사람이 그래 라고 이렇게 인정을 두기 시작하면요, 올해는 한 놈이 들어오지만 내년에는 두 놈이 들어옵니다. 내후년에는 세 놈이 들어와서 사람을 미쳐버리게 만들어버려요. 이게 같이 끌고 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을 안 당하시려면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냥 세빈 투척하세요. 뭐 저한테는 저한테는 아주 좋은 좋은 일이에요. 어차피 장수 농약사과에서 불법 살포하는 세빈을 알리려고 해도 뭐 자기네들 피해를 안 보니까 안 보니까 뭐 막 그런가 보다 하고 그러고 살잖아요. 근데 이, 이 양봉을, 이동 양봉을 때려잡는 데는 세빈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아나무인이고 말 안 듣고, 그 다음에 벌통 위에 전화번호 안 놓고 가면요, 사정하지 마십시오. 그 사정해봐야 나만 천불나니까 그냥 사람이 없다 그럼 무조건 세, 세빈 투척 해버리세요. 그게 제일 좋아요. 한번 박살나면 그 다음에 못 들어옵니다. 무서워서. 또 들어와요? <laughs> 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죠? 세빈에 정확하게 한번 당하잖아요. 그럼 절대 못 들어옵니다. 왜? 세빈에 한번 당하면요, 그게 약 일 년을 갑니다. 일 년. 진짜 오리지널로 제대로 제대로 대처를 하지 않으면 일 년 이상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정하시는 분들, 고정하시는 분들 만약에 벌통 위에 전화번호가 없다, 이동양봉 벌통 위에, 그럼 생각하지 마세요. 생각하지 마시고 그날 밤 바로 그냥 세빈, 세빈 투척 해버리세요. 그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그래야 다음에 안 들어옵니다. 그거 놔두면, 놔두고 막 사람이랑 싸우고 하면요, 내년엔 두 놈 데리고 와요. 내후년엔 세 놈 데리고 오고. 제가 영상에서는 약 다섯 개의 영상에 이동 말벌 잡는 법을 올렸는데 그거 전부 다 이동 양봉 잡는 법입니다. 이제 초보자분들이 한 번씩 댓글에 물어보시던데요. 그 세빈은, 세빈은 말벌을 잡는 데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동 양봉 박살낼 때 쓰라고. 그렇게 해서 쓰면 이동 양봉들 다음부터는 고정 양봉 함부로 못 건드린다는 거, 그걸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동 양봉, 이동, 이동 말벌 박살내기라고 영상을 다섯 개를 올렸습니다. 우리 초보 하시는 분들 혹여, 혹여 오해하셔가지고, 오해하시고, 하셔가지고 자기 봉장에서 세빈 사용하는 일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뭐 이동양봉한테 당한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알고 있겠지만 제 영상을 그래도 꾸준히 보신 분들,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이동 내 봉장에 피해를 주는 건 말벌로 지칭을 하겠습니다 라고 먼저 얘기를 하고 시작했기 때문에. 그러나 제 영상을 안 보던 사람이 갑자기 보면은 이게 무슨 말이야 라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말씀을 드리니까요. 어, 이동 말벌 박살내기에 세빈 사용하는 건 이동 양봉 박살내기입니다. 그러니까 그건 착각하셔갖고 자기 봉장에서 뭔가를 잘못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하, 더 이상은 뭐 할 게 없습니다. 이제 어, 비가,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뭐 상태가 별로 안 좋고요. 비는 올 것 같고, 오늘, 오늘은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내금 끝났고, 이제 내일 비가 안 오면, 오면은 못 하고요. 안 오면 두 번, 네 번째, 세 번째 줄 내금을 해야 되고, 이제 꿀이 얼마나 들어왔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 근데 이게 굉장한 이슈가 됐더라고요. 이슈. 제가 장수 농약사가 불법으로 살포하는 이 세빈 때문에 벌이 작살난다니까 콧방귀도 안 끼더니 이동양봉 박살내는 방법으로 세빈을 사용하라고 하니까 난리가 났더라고요. 이거 종종 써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세빈은 없어지지 않으니까 이거 종종 세빈으로 극대화할 수 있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어떠한 걸 계속해서 제가 확인되는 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게 가장 빠른 것 같아요. 이동양봉들 자기네들은 안 당하고 벌 키워갖고 남의 동네 가고 꿀 훔쳐가고 벌 훔쳐가고 그러니까 좋죠. 이 영상이 존재하는 한 이동양봉들 이제 앞으로 설치는 거 조심하셔야 될 겁니다. 사람이 악에 받치면 진짜 하거든요. 악에 받치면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제가 영상을 오늘 찍으려다가 벌이 완전히 다 박살이 나버렸기 때문에 뭐 찍어야 될 의미도 없고, 일단, 일단 두 번째 줄은 다 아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웃. 거의 아웃이고, 세 번째 줄도 그다지 지금 벌 드나드는 거 보시면 뭐 그다지 별 기대도 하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놈들 잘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살리면 다행이고 못 살리면 그만이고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아, 지금 이제 장마가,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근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아, 좀 빠르죠? 빠르긴 한데, 아, 문제는 이, 이 장마가 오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사람들이 남쪽으로 갈 거예요. 바닷가. 남쪽으로 가시는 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올, 올 유월 달까지, 유월 달까지, 음력 유월이죠? 음력 유월이니까 어, 계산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력 유월까지 코로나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칠월이 돼야 그래도 종료가 되어 갑니다. 그건 인간이, 인간이 코로나를 종료시키, 종료를 시킬 수가 없어요. 그건 자연이 종료를 시키는 거지 인간이 종료를 시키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음력 유월까지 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칠월이 돼야, 칠월이 돼야 코로나가 꺾이기 시작한다는 거. 그리고 지금 도심지에서, 도심지에서 코로나가 다시 수도권으로 해서 번지고 있는데요. 어, 이거보다 무서운 건 이 코로나가 남쪽으로 내려왔을 때입니다. 코로나가 남쪽으로 내려왔을 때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남쪽에서 한번 터져버리면요, 우리나라 남쪽에서 터져버리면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했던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진짜 긴장을 해버리게 돼 있거든요. 지금 정부에서 거리두기를 이제 완화를 해버리니까, 그리고 생활지원금을 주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일하게 생각을 한 거죠. 이제 끝났다라고 착각을 한 거죠. 근데 남해에서 터지게 되면요, 남해에서 안 터지면 다행인데 만약에 남해에서 터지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우리나라 경제 위기 옵니다. 이제 사람들이 오그라들어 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경제 위기가 오게 되어 있고요. 그러고 나면 진짜 살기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초부터 얘기를 했는데 뭐 사람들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더라고요. 만일, 만일 남쪽으로 코로나가 전파가 안 돼서 종료가 되면 그나마 다행인데요. 만약에 남쪽으로 내려와서, 근데 남쪽으로 번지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남쪽으로 내려와서 코로나가 한 번에 팍 확산이 되면 우리나라 경, 현재 경제 위기, 경제 위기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지금 힘들다고 하는데 개뿔 뜯어먹는 소리예요. 지금 힘든 거 아니에요. 진짜는 칠월 이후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어, 코로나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영상을, 영상을 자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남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주 올릴 수는 없고요. 이렇게 쉬는 날은 또 벌을 보고, 그리고 또 일을 하러 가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 아, 영상을 계속해서 어, 올려드리지 못합니다. 또 종전과 달리 영상이 띄엄띄엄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 고정양봉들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빈 투척하세요. 말 진짜 안 듣습니다, 이동양봉들. 그러니까 세빈 투척하셔서 한 번에 끝내버려야지, 그걸 두 번, 세 번, 아, 올해 내년에는 안 오겠지, 내년에는 안 오겠지, 그러다가 박살납니다. 이게 바로 세빈 투척해서 완전히 싸그리 작살을 내버려야 다음 해에는 안 들어옵니다. 그렇게 하시고 미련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